아, 치킨 왔다.
어,
아, 치킨.
이거 배경 어떻게 없애요?
무슨 배경?
선풍기 배경을 못 없애.
<laughs> 뭔 소리야?
이게 뭐야?
선풍기? 갑자기 선풍기?
아, 오케이. 좀 이따, 좀 이따, 좀 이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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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조, 조수분께서 어, 선물이라고 선풍기를 만들어줬는데
어허, 나한테 둘,
여러분, 저 소름.
둘, 셋.
나한테 셋, 글로 빼야겠어.
제 쪽에 하나. 어,
하나 이쪽으로 나는 빼서 얘가 일로 빼게끔 만들고 싶은데 얘가 빡, 그렇지, 빼야지.
그럼, 그럼, 빠져야지.
쫄리지? 알았지, 쫄리지? 어어, 안 쫄아. 어, 쫄았어.
아, 진짜 소름인 게 제가 현관 비밀번호 안 적어놨는데. 어, 야, 정신 나가? 도랏?
어, 어, 어,
<laughs> 깜짝이야, 씨. 방금 옆에 있었는데 언제 일로 왔어?
도랏? 도비야? 도비 아닌 것 같은데?
마 자신 있나?
아직 저기 파밍 중이에요?
오케이.
넷이서 먹는데
네. 애들 이제 거의 다 먹은 것 같거든요?
마 자신 있나? 나오나?
이 집 라인에 있거든요? 사 번 핑 라인 집?
쟤네 옥상 올라가고 하나? 저, 마 자신 무섭게 무섭게 올라
하나 담.
하나 담벼락 나왔고 쏜다.
그래? 살리러 갔고? 나 앞쪽이었네?
앞에 살리던 애 기절해.
제 앞박스? 나이스. 제 왼박스? 사 번 핑 박스? 난 감. 아, 아, 안 돼!
아니네, 여기 있네.
아,
얘 하나 남았. 안 돼.
넘어갔어. 힘,
아, 아니 박스에 없고 여기.
아예 박, 아, 는
<laughs> 박스 다 기절했고.
에?
썸무님이 잡아줬.
말을 안 해 왜. 오,
사 번 핑 집 넘어.
사 번.
일 번 핑.
어, 에,
응?
아, 컷.
나이스.
아, 네.
이렇게 또 나는 또 구경을 또 슬프다.
아이 맛있어.
초반에 나한테 뽀에 터진 친구 불쌍하다.
왜?
가방. 그놈의 가방. 진짜.
그치. 와, 엄청 멀어.
디도스님 인사만 하고 사라지셨는데?
음, 요즘에 다른 방에서 재밌게 놀고 있는 거.
아하. 지상렬 손절. 어, 기장아.
오, 오.
아, 살려주세요. 진통제 하나밖에 없는데 왜 이렇게 먼 거죠? 아, 갑자기 치킨 냄새나.
제가 던집니다. 아이고, 어, 어, 터질 것 같은데. 아이, 아, 터지네. 망했네. 아이씨.
몰라, 난 거지니까 먹고 갈 거야.
어, 그만 싸우지. 뭐야? 여러분, 입에는 쓰는 게 아니랍니다. 히하.
어, 판처.
어, 탱님, 하이. 출첵하고 또 도망간다. 이, 여, 이제 요 와서 도망가려고 준비 중이.
아, 잠깐만. 근데 힐템이 안 나왔어.
지금 밥 먹고 장 보고 들어가려고. 어게인! 이마이콘.
살려주세요. 힐템이 안 나왔어.
이마이콘?
나 망했는데?
빨리, 일단은 들어, in circle 하실 수 있어요.
음, no no. 안 맞으면 간당 간당?
음,
일단 이게 풀 도핑, 이게 풀피.
일단 빨리 일로, 일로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려주세요.
이마이콘 너무 잘생겼어요. 고마워요. 아닌 거 아니까.
고마워요. 아, 쌈무님 너무 좋고.
너무 무섭고.
기장이 너무 싫고. 왼쪽에 터지고 난리 났고.
아는 거 아닐까? 아닌 거 아닐까? 아는이 아니라 아닌.
어, 왜 다시 가까워지냐 이 말이지.
이거 하나 더 드릴게요. 하나도 없죠?
아, 아, 아니요, 아니요. 괜찮은데?
오케이.
괜찮은데? 낼름?
응?
알려주세요. 여기서 이거 터치면은 너무한 거겠죠?
어, 아니요. 없으면 지금 먹고 와야죠.
응, 아. 알려주세요. 어예.
이번 핑.
네, 확인.
그 아까부터 쏘던 인구사 거긴 거.
아니, 걔, 걔가, 걔가 쟤를 쏘고 있는 거.
아, 벙커 확인?
앞으로 뛰고, 한 명.
와, 다 잡았다.
와, 미쳤네. 어, 아까 쨘데? 희야?
응?
희야 한 번 더 만났었는데? 아, 저기 확인?
히, 히마이님 붙을 거예요?
아니야. 자기장 보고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아. 템이 걔 구데기라서.
미안해요.
그냥 뛰고 있는데 그걸 쏘, 쏘면.
아, 아, 너무 가만히 있길래 쏘고 싶었어.
아, 뛰어. 뛰어. 이, 이야.
미안해요. 어, 어, 선생님님 안녕하세요.
어, 이 끝났나 보다. 스마일 팩토리.
이거
응? 맛이 있어.
히마이 쪽으로 뛸까요?
오케이.
가능하면 여기까지?
어, 걸렸다.
대응 사격 해드릴게요. 뛰세요. 시체구나. 저도 뛸게요.
네.
음. 가능하면 사 번 핑까지 가시죠.
사 번 필.
구상 필요하신 분?
나, 나, 쌈무님이 나한테 너무 많이 주셔서.
저 필요해요. 오케이.
아, 야. 너무하잖아. 나 배율도 없다고? 제발. 총도 개구데기인데 지금 날 쏘면 어떡하니? 근접전은 내가 이긴다.
오! 와!
와, 쟤네 더럽게
어, 뚝배기, 뚝배기,
이런 리발?
잘 쏘네.
뚝배기. 와!
리발? 짱깨 닉네임인데? 빨간 컨테이너 사 번 핑?
오케이.
천천히.
그 앞에 담까지?
오케이.
집 앞 단까지?
아니, 아니. 컨테이너 앞 담. 핑 찍어놓은 담. 이쯤? 사 번 핑? 이런 리발? 사 번 핑쯤?
뭐, 뭔 말?
리발.
히마이님 삼 배 드릴게요.
뭐, 쏠, 쏠 총이 문제인데. 그, 감사합니다. 예. 아.
아, 얘네 진짜.
잘 쏜다.
아니, 길리 먹었으면 다냐? 아, 씨. 쟤네 위, 위로 올라갔어요.
오케이.
우와! 정면에도 있다.
사 번 핑.
이백칠십오.
아, 나한테 왜 그러니?
와, 씨. 미치겠네.
위협사격? 여기도 있다.
몰라, 뛰어.
와, 못 살려요.
뭐, 거침없는데?
잠깐만. 이거 엄청
아, 근데 짱개 닉네임이야.
어마어마하네.
아, 쟤 저 많이 돌았네.
이거 안 보여줘. 아, 응.
걔만 신경 써줘.
아, 딴 가게에서 팝 들어와.
아, 얘, 씨, 얘네 미쳤.
와, 잘하는 걸까, 이상한 걸까, 이거.
이상해. 이상한 거. 내 생각엔.
여기. 이번 핑, 피 깐다.
나 거기 못 가. 가도 못 살려.
지금 벙커, 벙커 앞으로.
다른 애가 걔 견제하고 있어.
아따.
힘들다.
아따, 참 빠르다.
제가
어? 물음표?
응?
땅 필.
봐봐.
자, 멱살 잡고 치킨 먹여주나요?
먹고 싶습니다, 치킨.
오케이.
나이스.
저 친, 친구 같은데?
왜 안 맞지?
아까 그 친구.
어.
아,
어?
아까, 네,
경박사님 킬 들어오나?
응.
네.
들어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팀 킬에도 킬 들어와요, 어차피.
어? 다음 판?
에?
아.
<laughs> 아니, 아니, 그러니까 다른 사람 때문에 누워있는 상태에서 팀 킬을 우리가 한다 해도 킬이 너무.
<laughs> 우와, 깜짝이야.
우와.
오, 뭐야.
근데,
거기, 거기, 거기.
왜 깜짝이야.
저기 이십 방향.
이십, 이십,
우와.
예, 봤어요.
이십.
레드 존과 동시에, 씨.
새끼 잘 쏘네.
잘 쏘네.
어, 저리 쏘는 거
나 쟤보다 얘가 더 걱정인데? 저기 네 명이고, 쟤가 하나고 내가 하나인 것 같은데? 사 하나 하나 같은데?
붙는 거 같은데 왼쪽으로 돈다. 왼쪽에
음. 어, 야, 진짜.
어그로 끄네. 다들 어디 가셨지? 몰라 나도. 시청자는 분명히 열 명인데 말하는 사람 없어.
위에 각 지우고, 제 거 각 지우고.
너무 중꼬박인데.
쟤네도 안 붙일 것 같은데? 난 그냥 저, 제가 좀 죽여줬으면 해.
따다따다따
기다리면 돼, 기다리면.
응.
기다리면 전번은 승리한. 이야, 희발짝 좋아서연.
쟤네도 다 와야 되네.
짤, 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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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차라리 에, 애니아니
응. MINI야, MINI야 힘내.
오른쪽 위에.
MINI야 힘내. 너 냄새나는 친구잖아. 힘내, MINI, MINI 힘내. 어, MINI의 그 움프 너잖아. 그치, 그치. 친구가 죽었으니까 저기 가야 되잖아.
여기 있던 친구는 어디 갔지? 찐, 에, 찐,
저기 아직 있다. 아직 있다, 왼쪽에. 왼쪽에 둘.
음. 아, 야, 경지박하면 어떡해!
하나 잡고 경제박 했네 그래도.
삼.
에,
하나 기절이니까 두 명. 앞에 두 명.
허허허허.
어?
응?
근데 쟤네 왜 위로 왜 올라가? 자기장 일로 잡힐 것 같은데.
에이알씨.
위에서 마세이 찍으려고 그런 것 같은데?
근데 올라갔어 올라갔어.
왼쪽에 하나 있을 거. 하나.
마침내 킬.
지금 둘 남았어 이제.
그 둘이잖아요.
응,
응.
하나, 쟤. 하나 앞에 붙은 것 같은데?
둘.
아, 둘 다.
저 둘 저기 남았어.
디그닥들.
응.
쟤네 바보가.
그러니까 자기장을 왜 절로 가?
<laughs> 어, 이상한데?
모르지. 홀리?
잠깐 잠깐 잠깐. 그만, 어우 그만 흔들어. 토할 것 같아.
<laughs>
어우 자기장 봐 미쳤잖아.
<laughs>
근데 이걸 어떻게 둘이, 아하.
에이알, 에이알, 에이알. 이건 에이알.
너무 오고 싶죠?
던지는 순간 빼꼼.
아쉽죠?
나이스!
오, 나이스.
그렇지!
와.
오!
오.
아, 삥!
오!
우리는 맞지만
살리겠지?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어차피 못 살려.
어, 살려?
자기장,
오! 오!
아, 아.
자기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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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이스!
나이스! 아, 이렇게 또 유튜브 각을 뽑아주신 토미께 감사드립니다.
냄새 나는 놈이 다 있다.
아,
<laughs>
아이, 그런 냄새 나는 놈을 이용한 내가 그 위지.
아, 잘하네. 토밍짱 몇 킬이에요?
저 사킬이요.
사 킬 했대요, 주아님. 뭐 응원했어, 주아님 여기다가 막.
주아님 안녕.
야, 이거 오늘 뭐 치킨 먹여주네, 먹여줘. 아, 또 먹여주네, 또 먹여줘.
아, 여기 심각한데.
나도 연기. <laughs>